안녕하세요. 오늘은 빼빼로데이 기념으로 빼빼로데이랑 관련된 제 썰을 좀 풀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파자마 파티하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잠옷으로 입었습니다. 뭐 항상 잠옷을 입고 찍긴 했지만요. 음, 그리고 뒤에 이것도 붙이고. 근데 이게 반응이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말을 잘 못해서. 말을 막 재밌게 하는 편은 아니라서. 이게 일단 첫 번째 썰, 썰 콘텐츠거든요. 그래서 이게 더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좀 썰이 좀 많긴 한데 이걸 더 풀 수 있을지는 이 콘텐츠를 올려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릴 썰은요. 제가 중학생일 때 빼빼로데이 날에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학교에 다닐 때는 여덟 시 사십 분? 그때 아침 조회를 한다고 치면은 한 여덟 시 십오 분쯤에는 학교에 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반에 제일 먼저 도착해 있을 때도 많았어요. 어, 빼빼로데이에도 저는 그냥 반에 일찍 와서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근데 한 책상에 빼빼로가 하나 올려져 있는 거예요. 그 자리 주인이 뭐, 어, 여자애들한테 인기가 꽤 많은 남자애였거든요. 약간 근데 인기가 막 엄청 많은 게 아니라 그냥 몰래 몰래 짝사랑하는 애들이 많은, 뭔가 좀 어, 좋게 보는 애들이 많아서 그냥 호감이다. 어, 제, 제가 반에 제일 괜찮지. 약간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네, 근데 그 애가 그 자리 주인이라서 저는 그냥 어, 쟤를, 쟤를 좋아하는 애가 또 두고 갔구나. 다른 반인가? 하고 되게 신기하고 막 그랬거든요. 뭔가 빼빼로를 막 받은 애를 처음 봐가지고 그때 그렇게 생각하고 제 할 일을 했어요. 저는 막 핸드폰하고. 근데 그러다가 그 남자애가 등교하고 그 자기 자리에 있는 그 빼빼로를 본 거예요. 그 애가 빼빼로 받은 걸 본 그 친구들이 막, 막 수- <laughs> 웅성웅성거리면서 어머 누구, 누구지? 우리 반 아님? 막 이러면서 같이 막 주변을 막, 막 이렇게 둘러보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들으니까 저도 되게 궁금해져서 주변을 한번 둘러봤거든요. 근데 반에 여자애가 <laughs> 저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아, 설마. 아, 아 나라고 생각한 거 아니야? 아예 아니겠지. 아니 설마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겠어? 했는데 아, 역시나 걔랑 그 친구들이 막 저를 힐끔 보고 막 자기들끼리 막 끄덕거리면서 막 속덕, 쑥덕쑥덕거리는 거예요. 완전 속닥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진짜 망했다. 아니, 나 아닌데? 이런. 아니, 나 아닌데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 아니라고 하는 게 더 이상하잖아요. 아, 그래서 아, 진짜 어떡하지? 아, 근데 어떻게 뭘, 할, 뭘 할 수도 없어. 이렇게 막 그냥 동공지진 막 일어나면서 혼자 그렇게 앉아있는데 그러다가 또 제 시야에 딱 들어오는 사람 있는 거예요. 그때 제 친구가 평소보다 일찍 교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걔가 제 친구니까 어떻게 오는지도 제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그 친구가 그 남자애를 좋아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의심이 된 상황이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친구가 뭔가 이미 학교에 먼저 와 있었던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원래 되게 아 되게 아 막 되게 민기적거리면서 왔는데 오늘은 뭔가 활기차게 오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리고 막 신발장에서 신발을 막 갈아 신고 와야 되는데 신발장을 들리지도 않고 그냥 화장실 쪽에서 오니까 제가 아, 얘, 아, 얘 이상하다. 얘 이미 왔었네. 미리 왔었네. 나보다 일찍 왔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걔가 빼빼로까지 받으니까 걔가 좋아하는 애가 그래서 저는 아 얘구나. <laughs> 얘가 좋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제 친구라서 그동안 뭔가 유심히 봤으니까 얘가 어떻게 원래 어떻게 행동하는지 잘 아는 건데 그 남자애는 제 친구가 막 학교에 오자마자 뭘 하는지 뭐 어디로 오는지 몇 시에 오는지 이런 걸 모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슬쩍 가가지고 야 너지? 이렇게 너 맞지? 이러면서 근데 얘가 모르는 척해 막 뭐가? 이러는 거예요. 야, 쟤, 쟤 빼빼로 받았대. 근데 그거 너가 준 거지? 이랬거든요. 근데 그제서야 막 어떻게 알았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저는 근데 또 그 애를 그냥 호감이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고백할 정도로 막 좋아하지도 않았고 막 고백할 누구한테 고백하는 성격도 아닌데 그렇게 오해를 받는 상황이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근데 친구한테 또 미리 말이라도 해주면은 내가 일찍 오지도 않았을 거라고, 그리고 이렇게 오해받을 일도 없었잖아. 왜, 왜 말을 안 해줬냐 이랬거든요. 근데 친구 입장에서는 오히려 잘 된 일이잖아요. 자기가 조급한 걸 끝까지 숨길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그 남자애한테 또 가서 말할 수도, 말하라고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럼 그냥 고백이 돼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아, 망했군. 이러고 넘어갔거든요. <laughs> 근데 저랑 걔, 그 남자애만 그냥 고등학교 때도 같은 고등학교 되고 막 같은 반 붙고 막 이래가지고 그때 아주 불편했어요. <laughs> 나라고 생각할까 봐.
근데 또 그 뒷이야기를 짧게 말씀드리자면 그 친구가 빼빼로 주고 그 다음 해에 복도에서 그 남자애가 저희 학교에서 되게 예쁜 여자애한테 고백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 여자애랑 막 사귀게 돼가지고 <laughs> 저희 앞에서 막 손잡고 막 걸어가는 거예요. 완전 알콩달콩하게. 그래서 친구도 <laughs> 완전 울적해 보이고 충격받고 그, 그 친구랑 같이 봤거든요. 그렇게 충격받고 뭐 중학교를 졸업하니까 이제 그거는 그냥 저 왜 내 흑역사인 건지 모르겠는데 제 흑역사가 돼서 <laughs> 제가 준 것도 아니지만 제 흑역사가 됐답니다. 아, 진짜 그거 저한테 악몽이에요, 악몽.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나는 고백한 적이 없는데. 아, 진짜 제가 줬다고 생각하면 걔는 저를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걔가 봤을 때는 그냥 만약에 저라고 생각하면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조용히 있다가 서로 말도 한 번 안 섞다가 갑자기 빼빼로 투척하고 그럴 때 자기 아닌 척도 가만히 있다가 그렇게 그렇게 졸업한 거잖아요. <laughs> 한 말 한마디도 안 걸고 뭐 쳐다보지도 않고 뭐 그렇게 졸업한 건데 뭐 이미 끝난 일이니까 뭐 걔도 잊었겠죠, 그, 그 일을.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는 약간 빼빼로데이 때 학교에 일찍 가는 거를 좀 꺼려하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빼빼로데이 날에는 절대 학교 일찍 가지 마세요. 저처럼 돼요.